요한복음 구 장에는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보고 제자들은 선생님, 이 사람이 눈먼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재난이나 재앙은 죄값입니까? 실패나 고난은 죄값입니까? 그렇지 않아도 힘들어하고 절망하는 이들을 죄인이라고 정죄하는 것이 옳습니까? 그렇지 않아도 낙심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악인이라고 정죄하는 것이 과연 옳습니까? 남의 이야기라고 우리는 함부로 말하기 쉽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했다는 소식을 들었, 전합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총독 빌라도는 자기가 지배하는, 다스리는 유대인들의 신앙이나 관습에는, 관습에는 무지한, 아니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은 그가 로마 군대의 깃발과 이방신들의 상징물을 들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이건 유대인들에게 난리 날 일이지요. 이방에 가증한 것들이 감히 거룩한 성, 하나님의 성전인 예루살렘에 들어오려 하다니, 이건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거세게 저항했습니다. 그래서 이 저항에 부딪혀 이 빌라도 총독은 총독관저가 있는 가이사랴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것을 통해서 깨닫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의지가 좌절되었다라는 그러한 분노에 사로잡혀서 유대인들에게 우호적이지가 않았습니다. 감히 나의 길을 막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다가 결국 사단을 벌이고 말았습니다. 산에서 도시로 물을 끌어오기 위해서 수도교를 건설하다가 비용이 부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빌라도는 예루살렘 성전에 성전 기금을 가져다가 사용해버립니다. 유대인들은 거룩한 것에 손을 댄 이 이방인의 빌라도의 처사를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었고, 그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항의를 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지요.
그때 빌라도는 갈릴리에서 온 순례자들을 예루살렘 성전에서 학살해버립니다. 그들을 학살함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에게 공포를 심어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정황과는 달리 유대인들 가운데에는요, 학살당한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이었다라는 그 이유로 사람들은 그들이 그러한 참혹한 최후를 맞은 것은 뭔가 잘못, 뭔가 죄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갈릴리 사람이니까. 재앙이나 재난 그리고 고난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은 예전이나 오늘날이나 다를 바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재앙을 그 사람의 책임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낙오되고 아픈 사람들을 향해서, 실패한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노력하지 않아서 그런 거니까 내 책임이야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용감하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 태도는 모든 불행의 원인을 죄라고 여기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나에게 이런 재난이 닥치지 않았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행이라고 여기면서 동시에 이런 일이 닥치지 않을까 늘 노심초사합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리지요. 그런데 이런 태도는 다 재난과 불행을 죄와 연결해서 생각하는 유대인들과 유대인의 생각과 비슷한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빌라도 사건을 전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죠. 죄를 지었으니 심판을 받아서 망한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모르지만 사람은 속여도 하늘은 속이지 못한다라고, 갈릴리 사람들이니까 뭔가 그들이 죄를 지었을 것이라고, 그런 비극을 당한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이렇게 답변을 하시지요. 이 절과 삼 절의 말씀, 오늘 본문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예수님은 그들이 당한 재난은 다른 이들보다 죄가 많았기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실로암에서 벌어진 참사 이야기도 하십니다. 이 실로암은 기혼에서 예루살렘으로 공급된 물을 저장하는 저수지 이름입니다. 이름이죠. 예루살렘 남쪽과 동쪽 성벽에 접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경비하기 위해서 세운 탑이 있는데 그 탑이 무너져서 많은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말씀하시면서도 똑같은 결론을 내리십니다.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예수님은 그렇게 죽어간 사람들에 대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죽어간 사람들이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고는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즉 예수님은 고난이나 재앙이 죄값이라는 그러한 세상의 논리에 동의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초점이 고난이나 재앙이 아니라 너희들 그리고 회개에 바로 초점을 맞추신 것입니다. 거기에 너희들의 방향을 돌려야 된다는 것이죠. 왜 저 사람이 이런 재난을 당했는가, 이런 고난을 받는가 아니라 그 재난과 고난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고 또한 그 안에서 자기의 삶을 회개하는 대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나의 삶. 안전하고 무사한, 너, 무사한 너희나 비참하고 허무한 그들도 다 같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죄인이라면 모두가 죄인이고 회개해야 한다면 모두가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고 하나님 없는 인생의 끝이어서 죽어야 한다라면 모두가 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타인이 겪는 고난이나 재앙이 타인이, 타인이어서 겪는 고난이나 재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생명 앞에서 우리 모두는 겸손해야 되는 것이고 그 앞에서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만 이해한다라면 우리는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그 참뜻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회개하면 그리고 믿음 생활 잘하면 재난과 불행이 닥치지 않습니까? 안 겪게 됩니까?
표면적으로만 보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도 역시 죄와 연결해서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방향만 바꾸신 것 같죠. 초점만. 결국 죄를 회개해야지만 이런 재난을 당하지 않는다는 말씀으로 들려집니다. 근데 과연 그렇냐라는 것이죠. 회개와 믿음이 간접적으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엄밀하게 말하자면 이 둘 사이에는 직접적인 상관성, 당연성은 없다고 보는 것이 도리어 옳은 판단입니다. 가능성은 있지만 직접적인 연관성은 아니라는 것이죠. 햇빛이, 햇빛과 비가 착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냐를 가리지 않고 내리는 것처럼 재앙과 재난들은요, 실패는요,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이나 착하게 사는 사람에게도 재앙이나 어려운 일은 일어나고요, 거꾸로 의롭지 않은 사람에게도 행운이 찾아옵니다. 죄로 인해서 재앙이 임한다는 말은 아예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물론 아예 말이 되지는 않지는 않지만 그것으로 우리가 죄와 연관성이 있다라고, 그것이 확실하다고 절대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예 가능성이 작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 자신과 주변에서 일어나는 무죄한 자의 고난이 왜 일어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 고난과 재앙의 원인이 인간의 죄가 아니라면 우리는 또 다른 이유를 생각하게 되죠. 뭐죠? 하나님이 나를, 그 사람을 연단하시는구나. 시험하시는구나. 그런데요, 인간의 죄 아니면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것, 그것 맞습니다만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것이죠. 사실 정확히 말하자면요, 우리에게 벌어지는 불행, 고난, 저주, 재난 등의 근본적 이유를 우리는 모른다는 것이 정확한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길은 사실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이해하기에 우리의 생각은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물론 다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그 뜻을 알기에. 그렇기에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야기를 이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육 절부터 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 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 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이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 비유에서 이 포도원의 주인은 열매를 따기 위해서 삼 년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매해 헛수고였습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서 이 나무를 심은 지 삼 년이 지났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무화과 나무는요, 묘목으로 심고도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지나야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여기에다가 레위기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나무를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삼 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유실수를 심게 될 때 열매를 맺기 시작해서 열매를 맺기 시작해서 삼 년 동안은 부정하기 때문에 그것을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해에 수확하는 것은 모두 다 하나님께 드리도록 했죠. 그 이유는 짐승의 첫 새끼를 구별하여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자신이 수고해서 농사를 지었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 후 다섯째 해에 수확한 과일부터 농사를 지은 사람이 갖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죠. 결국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는요, 처음 심어서 삼, 사 년을 기다렸고요. 부정하다고 여겨지는 삼 년이 지난 후에 계속해서 삼 년을 기다렸지만 결실을 맺지 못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결국 이 나무는 심은 지 구 년 또는 십 년 정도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에게 아무런 열매도 주지 못하는 그런 나무였던 것입니다. 더, 더 문제는 뭐냐면요, 이 무화과 나무는요, 그동안 이 무화과 나무에 수고한 포도원 지기엔 그 수고를 헛수고로 만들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차라리 다른 나무를 심었으면 열매를 맺을 수도 있었을 터인데 이 나무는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합당한 처분을 유예시키시면서까지도 기다리시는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찍어내어 버릴 만한 충분한 상태가 되었지만 왜 기다리고 계시느냐라는 것이죠. 왜? 나무에서 열매가 열리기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 비유를 통해서 덧붙여서 앞에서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또 다 같이 망한다, 똑같이 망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무화과 나무 비유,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회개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열, 회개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란 것은 과연 어떤 의미입니까? 회개의 일반적인 의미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앞으로는 바르게 살겠다라는 결단과 행동입니다. 이런 회개를 가장 강력하게 선포한 사람은 바로 신약성경을 볼 때 세례 요한이지요. 그는 회개하라, 천국이 왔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여기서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이고 회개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도 세례 요한과 똑같은 메시지를 선포하셨죠. 그런데요, 메시지의 표현은 똑같지만 그 의미, 개념은 다릅니다. 잘 구별해야 됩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그 하나님 나라를 맞이할 준비를 하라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너희 모든 것을 다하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실제적인 삶의 변화가 그 준비이지요. 오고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삼 장에서 세례 요한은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옆에 놓였으니 옷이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줘야 하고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세리들은 자기가 받는 연봉에 만족해야 되지 뇌물을 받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직업군인들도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세례 요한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변화를 통해서 다가오고 있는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라고 말하는 것이고, 이것이 세례 요한이 말한 회개이죠. 근데 예수님의 메시지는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왔다입니다. 나에게 왔다. 그러므로 이미 나에게 온, 내가 살고 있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는 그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특히 오늘 본문은 그때 마침이라는 말로 오늘 일 절은 시작하고 있죠. 그것은 바로 앞부분과 연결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앞부분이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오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없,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구름이 일면 비가 오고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무더울 것이라고 기상을 분간하듯이 이 시대를, 지금 살고 있는, 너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빚을 다 갚지 않으면 법정에서 자유로울 수 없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삶으로 살지 않으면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돌이킬 수 없는 큰 낭패, 즉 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앞으로 올 터이니 그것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왔으니 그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 포도원에 심겨지기를 준비하라는 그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이미 심겨진 나무라는 것이죠. 즉 오늘 본문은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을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답게, 하나님의 자녀된 자, 자답게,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그러나 그런데 혹시 그렇지 못한 것이 있으면 돌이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회개하지 않으면 망할 것이라는 이 말씀은요, 우리를 위협하시는 게 아니라요, 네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지, 누구의 백성으로 살아가는지, 누구의 자녀로 살아가는지 지금 이것을 제대로 보고 제대로 눈을 뜨라는 그러한 주님의 호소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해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위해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지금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았고 심겨지게 했고 살아가게 하는데 왜 그러느냐라는 것이죠. 왜? 그 백성답게 살지 못하느냐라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의 경우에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게 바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요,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포도원지기의 유예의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그 나라 백성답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평화와 생명이 넘치는 그러한 열매, 세상을 만들라고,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허락받은 한정된 시간을 살아내는 존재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과연 내가 제대로 살고 있는가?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붙들려서 일상을 살아가야 된다는, 똑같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에 사로잡힌 사람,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누구나 다 삶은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유예된 시간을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시간으로 바꿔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도 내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자로서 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건 엄연히 다르지 않습니까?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을. 재난과 고통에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을 그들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애통하는 자가 되어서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펴기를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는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의 자비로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가 열매 맺는 삶이 바로 그것이지요. 우리가 이웃을 섬기고 이주민을 돕고 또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내 모든 삶의 것들을 함께 나누고자 애쓰고 기도하는 것들이요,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라고 우리에게 시간을 허락해 주신 것이고, 그게 우리가 회개하고 열매를 맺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왜 그러한 일을 행하면서도 세상의 논리와 기준으로, 세상의 자녀로서의 판단 기준을 가지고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식으로 판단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저 사람은 도울 만하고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포도원에 심겨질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었습니까? 심겨져 놓고도 거기에 합당하게 살아왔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파내지 아니하시고 꺾어버리지 아니하시고 기다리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전히 돌보아 주시고 양분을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들 주변에 어렵고 때로는 인과응보라고 여겨지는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우리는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기 전에 앞서 우리가 그들을 돕는 일을 통해서 내가 회개하는 행동을, 그러한 열매 맺는 삶을, 하나님의 나라에 심겨진 나무로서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바로 그런 삶이 주님이 요구하시는 회개입니다. 우리에게는 분명히 허락되어진 유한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 인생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 이미 심겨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그런 열매를 맺기를 우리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는 또한 그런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우리의 삶의 나머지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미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또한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바라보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은 자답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생명을 사는 것이고 영생을 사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열매 맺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하나님이 거두시는 그때를 또한 준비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포도원에 심겨진, 이미 심겨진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러므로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회개의 열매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